자기가 결혼하잔 말을 하고 나서 뭔가 구체적인 행동이 없으니까 이게 결혼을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음.
결혼에 대한 두려움이 있나? 나에 대한 확신이 없고 결혼할 정도로 사랑하지 않아서?
음. 연애는 약간 판타지도 있고, 근데 결혼은 완전 현실이잖아. 같이 지내면서 하나 끝까지 다 보는 거야.
음. 뭐 보는데 남자들이 보통?
씀씀이가 어떤지도 좀, 우리 어머니한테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도 좀 보는
진짜로? 어머님이 여자친구한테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게 아니고?
어? <laughs> 그것도 봐야 되는데. 또 뭐 내 친구들한테 어떻게 하나.
아, 친구들한테 어떻게 하나까지 본다고?
어.
좀 심한 거 아니야?
난 친구들을 자주 만나야 되는데 남자친구의 친구들을 싫어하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 <laughs> 뭐 그런 걸 하다 보면 시간이 좀 가지.
세상 깐깐하다.
여자들은 안 해?
하지. 사귀는 사이에서 이제 결혼하자라는 얘기가 나올 때는 이미 다 감안을 하고 얘기를 그 생각을 너무 늦게 하네.